안녕하세요. 가상축구 아영이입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어, 제가 처음 영상 만들기 시작했을 때 개경주 분석법에 한번 개경주 분석법을 한번 영상을 만들어서 올린 적이 있었는데, 실제로 가족방에 들어오셔서 그 분석법으로 개경주를 해봤더니 적중률이 그래도 평소에 몰랐던 것보다는 올라간다는 분들이 몇 분 계셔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. 배당을 보면서. 그래서 일단 다음 경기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오십이 분 한번 보면서 바로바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. 개경주는 처음에도 얘기를 했듯이 여섯 마리 중에 두 마리를 고를 수가 있어요. 그때 알려드렸던 분석법은 제일 높은 강아지와 제일 낮은 배당과 이 두 개를 일단 제일 먼저 제외를 합니다. 그리고 원래는 소수점이 겹치는 게 있으면 그걸 제외를 하라고 했는데 두 마리, 두 마리 이렇게 둘 다 겹치죠. 이럴 경우에는 겹치는 것 중에 낮은 애를 고르면 돼요. 그러면은 사 번이랑 육, 이 번이 되겠죠. 이 멍 육 점 오 배. 제가 지금 실제로 베팅할 건 아니어서 네 배. 왜냐하면 지금 충전돼 있는 금액이 없어요. 오늘 진짜 가상축구 이따가 녹화본이 올라가긴 할 거지만 오늘 적중률 진짜 미쳤었거든요. 그러니까 우리 가족방에 뭐지? 오늘 천사백 출해서 이 친구가 온, 제가 이제 감을 한번 잡으면은 연승이 좀 나오는 편이라 그 친구가 이제 업치를 몇 번 하시, 몇 번씩 하고 이렇게 해서 이억을 마감했대요. 정작 나는 삼백 땄는데 오늘 베팅을 그렇게 크게 안 해서 하여튼 그래서 그렇게 만든 금액을 환전을 하고 지금 개경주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근데 막 가상축구 같은 경우에는 업치도 하고 마팀도 하고 좀 이제 금액을 조금 높여, 높여서 가도 어, 조금 더 안전하다고 해야 되나? 왜냐하면은 맞출 수 있는 확률이 승무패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가 넘고 언옵 같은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잖아요. 그래서 금액을 좀 세게 가도 상관이 없는데 개경주 같은 경우에는 맞출 수 있는 확률이 낮다 보니까 금액 조절을 좀 필수로 하시길 바랄게요. 개경주는 정말 재미로.
와, 순서가 계속 바뀐다. 오, 사 번 올라온다. 나이스. 보셨죠? 자, 네 배 적중. 어, 여기다가 좀 쓸까? 제일 큰 배당, 아니, 가장 높은 배당, 낮은 배당 제외하고, 소수점 겹치는 거 제외하고, 이게 짝꿍, 어, 방금 전처럼 겹치는 게 두 팀, 두 팀 이렇게 있다? 그러면은 그 중에 낮은 배당 고르시면 됩니다. 오십오 분. 자, 이렇게 처음을 맞고 시작하면은 좀 뭐랄까? 처음을 맞고 시작하면 좀 다음 게 부담이 덜 가요. 얘도 이제 같은 방법으로 볼게요. 제일 높은 배당 열 배, 제일 낮은 거 이 점 팔 배, 그리고 겹치는 게 총 네 개가 다 겹쳐요. 그러면은 낮은 거 하나, 하나랑 그리고 삼 번, 오 번 중에 고르면 되는데, 살짝 이거는 조금 이럴 배당이 이렇게 똑같을 경우에는 사실 찍어요. 찍으면 돼요. 아니면은 그냥 사 번에만 베팅을 하셔도 되고요. 만약에 근데 이렇게 찍었는데 삼 번이 들어오면은 조금 아쉬운 상황이기는 하죠. 아니면은 이럴 경우에는 그냥 안전하게 제일 낮은 배당을 한번 가보는 것도 추천을 하기는 해요. 근데 전 어차피 개경주는 고배당 먹으려고 하는 게임이라서, 어, 고배당 먹으려고 하는 게임이어서 뭐랄까, 낮은 배당 갈 거면은 그냥 안 가고 만다는 좀 그런 마인드여가지고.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이 번은 육 점 오 배였고 사 번은 네 배였잖아요. 좀 더 높은 게 안 맞은 거를 별로 아쉽게 생각하지 마세요. 왜냐면 네 배도 아실 거 아니에요. 네 배도 굉장히 높은 배당이에요. 아, 영상이 갑자기 멈추네요. 제가, 아, 잠깐. 빨리 빨리. 경기 끝났겠다.
아, 경기가 안 보여요. 아, 이 와중에 육 번이 들어왔네요. 이적중. 하나만 더 갈게요, 그러면. 근데 아까 말했듯이 찍기 힘들면 그때는 가장 낮은 배당, 안전하게. 요즘 뱃삼이 이제 업데이트를 하면서 영상이 한 번씩 멈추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결과값은 다 처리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오십팔 분 경기는 제일 높은 거 아홉 배, 제일 낮은 거 삼 점 이 배 빼고 또 방금 첫 번째 그 오십이 분과 같은 그거죠. 그러면은 여섯 배랑 사 번. 아, 여섯, 어. 사 번에 사 점 오 배, 육 멍 여섯 배. 영상이 아예 멈춰버렸어요. 어? 아니다. 풀, 어? 풀린 건가? 아니구나. 잠깐만요. 금방 들어올게요. 개경주 힐사이드 파크. 이십사 초 남았어요. 영상을 바꿔서 틀면은 됩니다. 됐죠? 사 번 육 멍, 사 번 육 멍 둘 중에 하나만 들어오면 돼요. 와, 이 멍이 진짜 깡패네. 사 번 육 멍이 지금 이, 삼 등을 다투고 있지만 사 번, 와, 사 번 대박이다. 보셨죠? 그러면은 네 배를 먹고 사 점 오 배도 먹었어요. 그러면 만 원씩만 갔다고 해도 삼만 원, 삼만 오천 원, 육만 오천 원을 땄네요. 쓴 금액은 만 원, 만 원, 만 원, 만 원, 만 원, 만 원, 육만 원을 썼지만 <laughs> 그래도 이게 만약에 더 높은 금액으로 베팅을 조금만 더 했으면 더 이득을 보실 수 있는 상태입니다. 그래도 개경주는 마틴을 가는 거는 추천 안 해드립니다. 개경주를 솔직히 저희 방에서 저보다 훨씬 잘하는 일반인이 한 명 있어요. 매일 픽 공유도 같이 해주고 있거든요. 아마 그 제가 가족방 자랑하는 영상을 보셨으면 알 건데 그 개경주로 십이 연승을 한 일반인이 있어요. 근데 그 일반인이 뭐 그날만 운이 좋아서 그런 게 아니고 새벽 시간대 그리고 저녁 시간대에 개경주를 그렇게 잘해요. 그래서 제 거는 가상축구를 탑승을 하러 오시고 그 친구의 개경주를 탑승하러 한번 가족방 문의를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